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준공을 앞둔 평양종합병원을 돌아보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9월 23일 준공을 앞둔 평양종합병원을 돌아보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조용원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들인 주창일 동지, 김재룡 동지, 김용수 동지, 보건부문 일꾼들이 동행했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현지에서 병원과 시공단위 및 설계기관의 주요 성원들이 맞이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화상진단과, 구급과, 종합실험검사과와 치과, 내과 집중치료과를 비롯한 전문과들, 종합수술실, 입원실과 학술토론회장, 직승기 착륙장 등 병원의 여러 곳을 돌아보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우리는 병원 건축에서 설계로부터 출발하여 모든 공간 환경이 사람들의 신체적 및 정신적 건강 치료에 유익하게 작용할 수 있게 건축 양상을 정하는 데 깊은 주의를 돌렸다고 하시면서 병원에서는 치료와 쾌유가 핵심인 것만큼 환자들에게 정신 심리적으로 안정적인 치료 환경 조건을 제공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평양종합병원의 내외부는 건축학적으로도 독특하고 세련되었으며 가시성을 높이고 조형미를 돋굴 수 있는 다양한 색깔들이 잘 결합되어 현대적인 감과 편안한 감을 준다고 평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병원의 내부 마감 및 의료봉사 준비 정령을 구체적으로 려야하시면서 시설 배치와 공간 구성으로부터 동선 관계 및 개별적 방들의 평면 구성에 이르기까지 원활한 의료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하는데 선차적인 주의를 돌린 것은 우리의 설계 분야에서 이룩한 커다란 발전이라고, 병원의 기능성과 전문성이 높고 공간적 및 기능적 연결성이 훌륭히 보장된 데 대하여 만족스럽게 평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병원 시설과 치료 설비도 좋아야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의료 역량이라고, 약 절반 마음 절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치료에서 기본은 환자를 담당하는 의사의 높은 의술과 정성이라고 하시면서 모든 의료 일꾼들과 간호원들을 전문가적 자질과 함께 뜨거운 인간애를 지니고 치료 사업에 전심전력하도록 잘 준비시킬 데 대하여 지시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당의 지방발전 정책에 따라 오는 연말과 연초에 세 개의 현대적인 시군 병원들이 준공을 하고 명년도부터는 20개의 지방병원들이 해마다 일떠서게 되는 것만큼 평양종합병원은 마땅히 나라의 보건을 선진적인 토대 위에서 재건하고 획기적으로 진행시키려는 당의 보건혁명 방침 관철에서 핵심적 선도적 역할을 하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앞으로의 병원 설계에서 건축 양상을 일부 갱신하고 모든 요소들에 대한 세부적인 설계를 장기적인 발전 계획에 따라 작성하며 장래의 수요와 변화를 정확히 예측하고 반영할 때 대한 문제 등 일련의 중요 과업에 대하여 밝히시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평양종합병원에서 경영과 의료봉사의 전 과정을 정보화 지능화한 것처럼 시군 병원들에도 선진적이며 효율적인 숫자식 의료봉사망과 의료체계를 구축하도록 하여야 한다고 하시면서 중앙병원들과 도시군 병원들 그리고 개별적인 가정들까지 포괄하는 전국적인 보건의료봉사 하부 구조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앞으로 당중앙위원회의 해당 정책지도부서의 주관 밑에 우리는 주민 밀집도와 지리적 및 교통 조건에 따라 시군 병원과 리진료소 사이에 응급소와 같은 필수적인 의료기관들을 설치하는 문제를 비롯하여 나라의 보건 토대를 더욱 강화하기 위한 일련의 중요 문제들을 연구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평양종합병원의 착공을 선포하던 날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건설 과정에 산생되었던 복잡한 문제들에 대하여서도 언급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병원 건설이 다른 부문에 비하여 늦어진 원인은 세계적인 보건 사태로 인한 객관적 요인에도 있지만 중요하게는 우리 내부에서 인위적인 난관을 조성한 당시 내각의 일부 지도 간부들과 평양종합병원 건설연합 상무 일꾼들의 공명심으로 하여 산생된 경제조직 사업에서의 혼란에 기인된다고 지적하셨습니다. 당시 그들은 국가의 재정 규율을 무시하고 병원 규모와 설계 변경에 따르는 총 건설 예산도 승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멋대로 공사를 내밀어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였을 뿐 아니라 더 엄중하게는 자의대로 지원 분과 형식의 기구까지 만들어 놓고 전국적으로 모금과 지원 바람을 일구면서 진정으로 인민을 위하여 시작한 영광스럽고 보람찬 당의 숙원 사업의 본도가 왜곡되게 만드는 심각한 정치적 문제를 발생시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당에서 숙원 사업이라고까지 표현한 이 건설 계획의 목적과 성격도 가려보지 못하는 정치적으로 매우 미숙한 사람들, 당에서 직접 관심하고 중시하는 건설에 끼어들어 자기들도 한몫했다는 평가부터 받을 생각을 앞세운 공명주의자들에 의해 우리 당이 발기한 이 사업의 인민적 성격이 오도되고 당의 권위가 훼손당할 뻔하였다고. 당시 그러한 부당한 행위를 한 간부들 속에는 건설연합 상무 정치 책임자로 있던 당중앙위원회 조직지도부의 이전 책임 간부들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당의 정책보다 자기 이름 속자가 더 중요했던 개별적 간부들의 공명심으로부터 산생된 정치적 손해를 회복하기 위하여 부득이 우리는 지난해 12월 병원 건설에 지원금을 낸 개별적 단위와 주민들에게 자금을 전부 빠짐없이 돌려주는 특별한 조치를 별도로 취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병원 건설 과정에서 나타난 폐단과 복잡성은 병원 건설을 1년 반이나 지연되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였으며, 이는 국가에 의한 내재하고 있는 경제사업에서의 무규율성과 간부들의 주관적 욕망, 정치적 지도에서의 미숙성의 실상을 보여주는 단적인 실례로서 당과 정부 내 지도 간부들의 정치적 준비 정도를 보다 높여야 할 필요성과 우리 사업에서의 공백에 대한 심각한 교훈을 주었다고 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혁명에서 더 거창한 혁명회로, 한 단계의 발전에서 더 높은 경지 변천회로 나아가는 우리의 투쟁 노정에서 건설이 가지는 정치적 의의와 변혁적 위력은 비할 바 없이 증대되고 있다고 하시면서, 지금은 비록 어렵고 힘들어도 자력으로 창조해 나가는 하나하나의 건축물들이 그대로 우리 인민과 후대들에게 복락을 주는 귀중한 재보로 되고 국가 부흥의 든든한 밑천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다른 분야에 비해 고도로 엄격하고 전문성을 요하는 기능성 건물인 병원은 건축기술의 집합체라고도 할 수 있다고 하시면서 평양종합병원의 시공 및 의료봉사 준비 사업에서 나타난 미흡한 점들을 퇴치하기 위한 방도들을 일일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우리가 그 어느 부문보다 뒤떨어졌던 나라의 보건을 세계적 수준으로 추켜 세우자면 무엇보다 먼저 보건시설 설계를 발전시켜야 한다고. 그러자면 중앙병원으로부터 시군병원, 진료소, 약국에 이르기까지의 건축 설계를 전문적으로 맡아 하는 설계연구소를 내오는 것이 선차적인 문제로 나선다고 하시면서 그를 위한 조직기구적인 대책들에 대하여 밝혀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드디어 숙원 사업이 하나가 성취되는 날을 마주하게 되었다고 기쁨을 피력하시면서 앞으로 전국의 200여 개 시군에 현대적인 병원들이 일떠서게 되면 나라의 보건 토대가 근본적으로 달라질 것이라고, 평양종합병원은 우리 당이 인도하는 보건혁명의 원년을 상징하는 기념비적 실체로 보건진흥의 실질적인 첫 출발로 새시대 국가건설사에 빛나게 기록되게 될 것이라고 긍지 높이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평양종합병원은 우리 당이 자기의 창건절을 맞으며 인민들에게 안겨주는 선물이라고 하시면서 준공식과 관련한 구체적인 지시를 주셨습니다.